통합진보당 대변인 김재연입니다. 오늘 두 가지 내용, 카드 개인정보 유출과 관련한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무시, 무능집단, 현오석 경제팀의 사퇴를 촉구합니다. 신용카드 개인정보 유출 사고 이후 정부의 안일한 인식과 무책임한 태도가 성난 국민들을 더욱 화나게 하고 있습니다. 사태 해결은커녕 책임성 없는 모습으로 국민의 공분만 키우고 있는 현오석 경제부총리, 신제윤 금융위원장, 최수현 금융감독원장은 사퇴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발언에 이어 정보 제공 동의서를 잘 파악하지 않은 금융소비자에게 책임이 있다는 발언 등 현오석 부총리가 잇따라 망언을 쏟아내는 것은 사태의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는 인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를 마련해 놓지 않은 것도 문제이고, 금융회사 종합검사 과정에서 개인정보 관리 영역은 살펴본 적조차 없었던 것도 드러났습니다. 유출된 정보의 추가 유통을 차단했다고 발표했지만 시중에는 이미 정보가 유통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정부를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정부가 내놓은 종합대책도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안이 빠져 있습니다. 선진국에서는 이미 시행하고 있는 집단소송제를 도입하는 것에 대해 신제윤 금융위원장은 금융회사에 미칠 충격이 너무 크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고가 재발하면 그 회사는 문을 닫게 하겠다는 그의 말은 실행 방안도 없는 헛말로 전락했습니다. 그간 현오석 경제팀의 무능과 그릇된 인식은 셀 수 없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이번 개인정보 유출 사태에서 드러난 국민무시, 무책임, 무능 집단으로서의 모습을 보고 국민들은 더 이상 이들에게 나라 경제를 맡길 수 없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의 불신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이 이번 사태 수습에 대한 의지를 갖고 있다면 경제수장들부터 경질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금융소비자 집단소송법 마련, 요약 약관 의무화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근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피해자들의 소송이 줄을 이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미국 등 다른 나라에서는 집단소송제를 통해 피해자 한 명의 소송으로 피해자 전체가 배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것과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비슷한 유형의 피해자들이 각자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미 2005년부터 시행되고 있는 증권 관련 집단소송법을 금융소비자 집단소송법으로 확대 개정하여 소송에 참여하지 않은 카드정보 유출 피해자도 배상을 받을 수 있는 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를 통해 금융회사 스스로 개인정보에 대해 철저히 관리 감독하고 사고 예방 대책을 마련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금융소비자들이 정보 제공 동의서를 잘 파악하지 않는 관행이 문제라는 현오석 부총리의 지적은 카드사 회원가입의 현실을 전혀 모르는 무책임한 발언입니다. 일반 소비자가 약관을 모두 읽어보고 충분히 숙지한 이후에 계약을 체결하기는 거의 불가능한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금융회사가 약관과 별도로 요약 약관을 의무적으로 제시하게 하여 금융소비자가 계약 체결 시에 중요한 내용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약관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통합진보당 김재연 의원은 금융소비자 집단소송 제도를 담은 증권 관련 집단소송법 개정안과 요약약관 의무화를 담은 약관법 개정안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정부의 대책이 국민들을 일시적으로 달래는 솜방망이 대책에 머무르지 않으려면 다시는 이러한 금융사고가 재발하지 않게 하는 근본적인 제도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